죽은 후에도 술을 마시고 싶은
아. <laughs> 자, 이건 앞으로 넘어가 볼까? 첫 장으로 가보죠. 일단 문자 쓰는 거 잠깐 그만두고 같이 해설해 보죠. 이거는 먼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시작할 때와 또 한번 알고서 이해할 때랑은 좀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일단 한패공과 초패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한나라 유방과 초나라 항우의 싸움을 갖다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초패왕이 항우고 한왕이 유방인데 초패왕의 세력들이 한왕에 의해 둘러싸여서 마지막 패전하는 상황을 갖다가 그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 중에서 이 초패왕과 군사들의 탄식과 이들이 돌아갈 곳이 강동이라는 지역인데 여기에 돌아가지 못해서 이쪽에 있는 술도 먹지 못하고 가족들도 보지 못한다라는 그런 한탄이 주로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한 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기본적인 구조를 갖다가 일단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다양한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이다 보니까 누가 누구한테 말을 거는지에 대한 내용도 잘 확인해 줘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해설을 보면서 보죠. <clears throat> 해설이 없으면 막 적어야 되니까 일단 여기로 보죠. 첫째 1페이지입니다. 자, 만고영웅 혹을 들아 초한승부를 들어봐라. 자, 이 갈래는 잡가예요. 잡가. 잡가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가사, 시조 여러 가지 운문들이 있지만 조선 후기가 되면 이런 노래들을 향유하는 계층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 공연을 하기 위한 노래가 많이 만들어져요. 공연도 하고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그런 어떤 이런 글, 그러니까 좋은 노래에 대한 그런 욕망들이 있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의 요구 사항들 때문에 기존에 있던 옛날의 이야기를 짜집기 해서 특별한 어떤 갈래적 특징을 가지지 않는 그런 노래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잡가예요. 이 잡가는 굉장히 유흥적입니다. 그 내용의 일관성도 좀 사실상 별로 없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는 초한가 하나만 얘기하고 있으니 일관성이 떨어지는 부분을 확인할 수 없지만 대다수의 잡가는 좀 이런 특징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갈래라고 하기보다도 잡가이며 기존에 유명했던 내용들을 노래로서 만들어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자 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일종의 리바의 뭐라고 하죠? 노래를 다시 부르는 걸 뭐라고 하죠? 옛날 노래 다시 부르기를 뭐라고 하죠?
앵콜.
앵콜?
리메이크, 그렇죠. <laughs> 리만 생각이라네. <laughs> 리메이크를 한 거죠. 그렇죠. 일종의 초한가라는 그런 내용을, 판소리를 갖다가 약간 좀 짧게 사람들한테 즐겁게 공연하기 위해서 짧게 짧게 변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람은 지금 사람들한테 지금 내가 창자야. 여러분들한테 이 노래를 불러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만고영웅 호걸들아, 이거는 여러분 관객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초한승부 한번 들어보렵니까? 이제 시작하겠소! 라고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청자를 호명해서 주의를 환기합니다. 그러니까 청자는 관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관객들한테 야, 오늘 초한승부 한번 제가 얘기 꺼내 볼까요? 이제 얘기 시작해 볼까요? 시작하는 겁니다. 자, 철인지용 부질없고 순민심 으뜸이라. 자, 이게 한나라, 초나라 항우는 굉장히 용맹하기로 대단했었던 사람이죠. 근데 용맹한 사람이 나라를 얻는 건 아니라는 거야. 한나라 왕 유방이 어떤 민심을 잘 따랐기 때문에 초나라를 물리치고 통일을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인지용 한 사람의 뛰어난 용맹보다는 바로 순민심, 한신, 한왕, 한왕이 따른 그런 어떤 민심을 따른 어떤 정치적인 행보가 더 뛰어났기에 너네는 지게 되었다라고 먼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패공을 바로 한왕을 얘기합니다. 한나라 유방. 자, 백만 대병이 구리산 아래서 신면 매복을 해서 대진, 군사의 진을 갖다가 얘기합니다. 둘러싸 초패왕을 잡으려고 합니다. 지금 초패왕이 사면으로 둘러싸인 상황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나온 사자성어가 있죠? 사면 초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출가.
그죠? 사면에서 초나라 노래가 들린다는 것인데 이 한나라가 치사하게 초나라 백성들의, 초나라 군사들한테 초나라의 노래를 들려줘요. 어떻겠어요? 막 향수가 생기는 거죠.
집 가고 싶.
더욱 눈물 흘리고 다들 전의가 상실된 겁니다. 사면 초가입니다. 자, 한패공의 백만의 구리산의 신면배와 대절을 주고 초병을 잡으려고 할 때 천하 병마 도원수는 표모걸식한 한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보면 제가 한왕 아래 한신, 이자거, 장자방을 써놨는데 이들의 계략으로 이들을 잘 유인해서 뭐라고 하죠? 포위를 했다. 이들의 능력으로 얘네를 포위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걸 드러냅니다. 표모걸식은 옛날에 고사인데 한신이 어렸을 때 밥을 얻어먹고서 자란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초패왕을 잡기 위해서 이런 높은 위치에 올라가 호령을 하고 있는 상황을 드러냅니다.
오강은 일천리요 팽성은 500리나 되는데 거리거리 복병이고 두루두루 매복을 만들어서 초패왕을 둘러쌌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관계가 많은 이자거라는 사람도 패왕을 유인하여 여기다 넣었다 라고 얘기하고, 산, 즉 계산을 잘하는 장자방은 계명상 취여월에 옥퉁소를 슬피 울어 팔천제자 해산할 때라고 얘기합니다. 초나라 군사들이 사면초가의 상황임을 드러내는 구절이라고 했는데, 계산, 즉 뭐라고 하죠? 전술에 능한 거죠. 그래서 심리전에 능해서 이렇게 몰아놓은 다음에 피리를 불어서 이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 겁니다. 즉 이 둘러싼 이 한왕 쪽의 세력들이 이 사람들을 초패왕, 초나라 군사들을 몰아놓고 사기도 꺾고 전부 다 둘러싼 그런 상황을 갖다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퉁소 소리가 들리니까 때는 마침 구추 삼경, 가을날 깊은 새벽이야. 하늘이 높고 달이 밝은데 외기러기까지 슬피우는 쓸쓸한 상황입니다. 객의 수심을 돋워준다고 얘기합니다. 객은 원래 손님이죠. 근데 바로 초패왕이 자신의 본고지를 벗어나 한왕을 치려고 했으니까 지금 자신의 본고지를 벗어난, 즉 객이 되는 겁니다. 이들의 수심, 수심은 고향 생각인 것이니까 이들의 고향에 대한 생각을 갖다가 퉁소소리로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다들 정신이 나갔겠죠? 변방만리 사지 중에 잠 못 드는 저 군사야. 자, 누가, 청자가 누굽니까? 잠 못 드는 군사를 봤자 이들 군사들밖에 없겠죠. 화자는 지금 이들 군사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의 패왕 역진하여 장중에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야, 너네들 초패왕 인지 이제 힘을 다해 너네들 이제 다 죽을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기에 놓였어. 호생호사, 살기를 좋아하고 죽기를 싫어하는 마음 사람마다 똑같습니다. 너희는 어이하여 죽길 저렇게 즐기느냐? 너희는 왜 죽을 길을 알아서 찾아와서 죽고자 하느냐? 철갑을 고쳐 입고 날랜 칼을 빼어드니 천금같이 중한 몸이 전장의 시체가 되겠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너네들 굳이 죽을 길을 편안하게 살고 있으면 될 걸 갖다가 굳이 와서 죽으려고 하느냐. 이제 너희는 곧 죽겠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읍, 탄식하며 뭐 크게 울며, 그죠? 나오면서 신세자탄하는 말이, 자, 방금 전까지는 화자가 아마 얘네들을 대상으로 한 말일 것이라고 봐요. 그죠? 근데 여기서 울면서 신세자탄한다면 여기 화자, 초패왕의 세력, 한왕의 세력 중에서 신세 한탄을 해야 되는 사람 누구?
이 사람들이 되는 거죠. 즉 여기서부터는 초패왕이나 군사들이 하는 말이라고 봅니다. 초패왕이라고 지정하지도 않고 군사들이라고 지정하지도 않고 이쪽 두 어쨌든 초패왕 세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 하나의 군사로 볼 수도 있고 혹은 초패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내 평생 원하기를 금고, 승전의 북소리라고 하죠. 금고를 울리면서 강동으로 가려고 했더니, 즉 강동이 본거지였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나라 왕을 쳐부수고 금의환향하려고 했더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불행히 패망한 겁니다. 어이 낯을 들고 부모님을 다시 뵈며 초강의 백성들을 어떻게 볼 것인가 라고 얘기를 한탄을 합니다. 전전반측 생각하니 8년 풍진 다 지나고 적막사창 빈방 안에 너희의 부모 장탄수심이다. 너의 부모 장탄수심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여기서부터는 또 여기 장수들이 얘기하는 게 병사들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또 제3자가 얘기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전반측 이리저리 고민하며 생각해보니 8년 풍진 다 지나고, 8년 풍진이라는 건 아마 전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잘못 들어 8년 세월을 전쟁터에서 다 지내고 적막사창, 빈방, 외로운 방에서 너의 부모님 장탄수심, 탄식하고 있는 것을 어느 누가 알아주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자, 화자가 이들을 바라보면서 야, 외롭게 지내고 있는 너의 부모님 탄식하고 지내고 있는데 이거 누가 알아주겠어? 라면서 또 이들에 대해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은하수 오작교는 1년에 1차 한 번은 보지만 너희는 어이하여 좋은 연분을 못 보느냐. 은하수 오작교, 여기서 오작교는 견우와 직녀와 관련된 것인데 이들, 즉 초패왕의 처지와 상반되는 처지라고 봐야 합니다. 얘네들은 1년에 한 번은 보지만 나는 이제 보지 못하는, 이 군사들은 보지 못하는 거죠. 초진중, 초나라 군대 진영 안에 있는 장졸들아, 고향 소식 들어봐라 라고 또 심란하게 만드네요. 그죠? 남곡록초 몇 번이며 고당명경 부모님은 의문하여 바라보며 독수공방 처자들은 한산 낙목 찬바람에 세워 찌어놓고 날마다 기다릴제. 자, 일단 한번 쭉 읽어봤습니다. 남곡 녹초 몇 번이다 라는 것은 여러 해가 지난 것이고, 고당명경, 보통 부모님이 계시는 공간을 갖다가 고당명경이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해요. 늙으신 부모님을 얘기합니다. 늙으신 부모님은 <clears throat> 의문, 대문에 기대어 자식 오기를 기다리는 것인데 바라보며 즉 부모님의 자식 기다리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고, 독수공방 처자들은 한산낙목, 가을이 지나 겨울이 오는 찬바람에 새 옷을 지어서 서방님 오시면 드리려고 했다가 날마다 기다립니다. 허구한 날 긴긴 날. 이마 위에다 손을 얹고 매에 올라 바라보다, 산에 올라 바라보다가 망부석이 되겠구나. 이수가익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어요. 이마에 손을 대고 멀리 바라본다라는 이수가익이라는 사자성어는 누군가를 기다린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마 위에다 손을 얹는 행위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행위예요. 집이라고 들어가니 어린 자식 철없이 젖달라고 짖어 울고 철난 자식 애비 부릅니다. 자, 애비를 부르는데 애비가 없잖아. 그죠? 집을 나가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밤낮 없이 슬피니 어미간장이 다 썩는구나. 누구의 슬픔이에요? 병사의 슬픔이 아니라 이 군사의 아내가 슬퍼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에 있었죠? 남산 아래 장찬, 긴밭은 어느 장부가 갈아주겠습니까? 갈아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모두 군대에 전쟁에 나가서 죽으려고 하니까. 이웃집의 빚은 술은 누구를 대해서 권하겠는가? 술 한 잔 같이 먹을 사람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첨전고후 바라보니 구리산이 적병이라. 첨전고후 앞을 보고 뒤를 보아도 구리산, 지금 현재 구리산이죠. 바라보니 다 한왕의 세력들로 모두 둘러싸여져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한왕이 관우, 덕망이 있어 불살항군, 항복한 군인은 죽이지 않겠다. 자, 그런데 가련하다. 초패왕은 어디로만 갈 생각을 하느냐. 항복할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계속 싸워 지네들 병사들만 죽이려고 하는 초패왕 안타깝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전체 흐름 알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누가 누구에 대한 얘기지, 누가 말했는지, 누구를 대상으로 했는지, 누가 슬픈지 이런 것들만 좀 잘 확인하면 됩니다. 자, 두 장 넘겨보면 장진주사가 있어요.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이거는. 자, 우리나라 최초의 사설시조로서 사미인곡, 속미인곡, 관동별곡을 지은 정철의 작품입니다. 한 잔 먹세 그래. 장진주사라는 제목 자체가 술을 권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고전 작품에서 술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뭐랑 관련이 있어요? 특히 정철이라는 사람에게 있어서 술이라는 것은 무조건 풍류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정철 화자가 술을 대하는 자세와 그 다음 삶과 죽음을 대하는 자세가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죽음이라는 것은 죽음 이후의 삶은 실제 살아있는 것보다 못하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여기에서 나타난 인식인 것 같습니다. 죽으면 다 똑같다. 죽으면 현실에서의 즐거움을 모두 누리지 못한다. 그러니까 지금을 즐겨야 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인식을 조금 더 강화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유교적인 삶 자체가 지금에 충실한, 현실에 충실한 삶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 잔 먹세 그려, 또 한 잔 먹세 그려, 꼭꼭꺼 산 놓고 무진무진 먹세 그려. AIBA 오랜만에 보죠. 살얼이 살얼이랐다, 청산의 살얼이랐다, AABA 구조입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율격 구조를 통해서 술을 권하는 모습이 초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몸이 죽은 후면 지게 위에 거적 덮어 줄이어 매어 가나 유소보장에 만인이 울어매나. 자, 내가 죽으면 모두가 똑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아주 으리으리하게 장례를 치르나 거적대기 하나 덮여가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죽으면 다 죽은 거지 뭐가 뭐 대단하냐, 이런 인식이 담겨져 있는 거죠. 아래 나오는 것처럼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이가 쓸쓸히 무덤만 가는 거나 많은 사람들의 슬픔 속에 무덤으로 가는 거나 사실상 별 차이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어옥새 속새 덕가나무 백양숲에 가기만 한다면 누른해 흰달 가랑비 굵은 눈 소소리바람 불재 누가 한 잔 먹자고 할 것인가. 너네 죽으면 어떻게 죽든지 상관없이 너네들은 이제 술 한 잔 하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즉 뭘 즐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풍류를 즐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죽으면 이제 풍류 못 즐겨. 똑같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슨 법?
서리
서리법. 하물며 무덤 위에 잔나비 휘파람 불 때 뉘우친들 어찌하겠는가. 아무 소용 없다라는 겁니다. 죽으면 아무 소용 없다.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무상감이라고 해요.
인상
무상감이죠. 잔나비 뭡니까?
원숭이
원숭이인데 우리나라에서 잔나비가 등장할 때는 애상감이 나타날 때 주로 드러나요. 애상감이죠.
그러니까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결국에 지금의 풍류를 즐기고자 하는 쪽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가 좀 많기는 해요. 뭐 여러 가지 외부적 요소를 통해서 이 작품을 해석하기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술을 권하면서 이 뒤에 있을 죽으면 다 똑같다라는 무상감을 잊고 지금의 풍류를 즐기자라는 주제의 글이라고 일단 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핵심 정리를 보시면 주제에 술을 권하며 인생의 무상함을 잊자라는 내용이 주제고, 그 뒤에는 뭐 좀 더 더하자면 지금의 풍류를 즐기자라는 정도의 내용이 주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제의 마지막 위에 해제를 보시면 아래의 세 줄만 좀 보면은 종장에서는 나중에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밝히면서 인생의 무상함과 현재의 즐거움에 충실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어렵지 않죠? 그죠? 4페이지로 가보시면 여기는 약간 시니까 그래도 기본적인 표현법은 알고 가야겠죠. 반복과 파격의 구조라고 했는데 AABA 구조가 나타나는 반면에 AABA가 아니라 AAA 구조가 나타나기도 하면서 반복과 변주의 구조가 나타나기도 하고요. 대조, 지게 위에 거적 덮어 주려매어 가나 유서보장이 만인이 울었느나, 죽음을 대하는 다양한 사람들의 방식을 둘이 대조시켜서 결과적으로 똑같이 무상한 것임을 드러내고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해설은 그렇습니다. 대조적 상황을 드러내어 결과적으로 똑같이 무상한 것임을 표현하려고 한다. 이런 문장을 하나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공간적 배경과 시간적 배경의 열거를 통해서 뭐 이거는 그냥 무덤 위에 적막한 상황, 그리고 술을 마시는 상황, 어떤 술이 떠오르는 순간, 이런 것들을 표현했을 때 열거법이 사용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문제로 가볼까요? 또 하고 나니까 또 별거 없네. 그지? 자, 1번에 3번입니다. C에서는 화자는 초강 백성들을 청자로 삼아 청자의 부모님을 낯을 들고 볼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을 그려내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좀 복잡했죠. C 부분을 보면 내 평생 원하기를 금고를 울려서 강동으로 가졌더니 금고 승전의 북소리를 울려서 고향으로 가자고 했더니 얘네들이 얘기한 겁니다. 초패왕 또는 군사들이 얘기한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에서 화자는 초강 백성을 청자로 삼은 게 아니라 초강 초나라 병사들 혹은 초패왕이 자신의 신세를 한탄한다. 뭐 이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번, 1번에 1번 A에서 화자는 청자를 만고 영웅 호걸들, 관객들을, 그죠? 순민심이 으뜸이라는 화자의 생각을 전달한다. 적절한 것 같고요. B에서는 화자는 잠 못 드는 저군사를 청자로 삼아, 바로 초패왕의 군사들을 청자로 삼아서 초패왕과 함께하다가 위기에 닥친 상황을. 4번 A 화자와 B의 화자는 초한 진영에 속해 있지 않는 인물이라는 것은 화자라는 겁니다. 초패왕의 처지와 관련한 초한 승부의 결과를 드러낸다고 봅니다. A는 확실해 보이고 B 같은 경우도 잠 못 드는 저군사야 라고 얘기하면서 화자가 직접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다 화자가 얘기하는 거지만. 자, 5번 C의 화자는 초패왕이나 그의 부하 장수로서 라고 얘기하죠. 그죠? 3번이 틀린 이유가 5번이 적절하기 때문이죠. 그죠? 자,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상황, 승전고를 울며 고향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자, 2번 좀 치사한 문제였습니다. 5번이죠. 예. 어린 자식과 철난 자식의 굶주리며 불러대는 모습은 그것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애비! 애미입니다. 그죠? 어미의 마음이 괴로운 거죠. 좀 치사했죠. 예. 나머지는 뭐 있는 그대로의 내용입니다. 예. 지수 3번 풀었어? 몇 번이야? 말해.
네?
몇 번?
4번.
4번입니다. 예. 뭐가 틀렸어요?
불가피성이
아니?
아니, 술을 네?
뭐 그 부분도 잘못되긴 했네요. 그죠? 예.
불가피성을 넘어서려고 한 것도 아니고 죽을 때까지 술 먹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초패왕은 항복한 생각을 버리고 끝까지 저항하고 있고 이 몸은 죽은 후에도 <laughs> 술을 마시고 싶어 한다고 했는데 죽은 후면 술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술을 마실 수 있지만 죽으면 술을 마시지 못하죠. 얼마나 슬픕니까? 그죠? 그래서 죽은 후에도 술을 마시고 싶은 욕망을 드러낸다? 틀렸습니다. 초패왕은 항복할 생각을 버리고 끝까지 저항한다. 맞아요? 요건 맞죠.
네.
그죠? 근데 그 다음 초패왕의 저항이 죽음의 불가피성을 수용한 것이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저항할 거야? 이거 아닌 거죠. 그죠? 이 몸의 욕망은 죽음의 불가피성을 넘어서려 한다? 이것도 아니죠. 그죠? 예, 이 몸의 욕망은 지금 그냥 즐기자라는 것이지 죽음의 불가피성을 넘어서는 게 아니죠. 죽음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무상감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죠? 죽으면 아무것도 없다. 받아들이니 지금에 충실하고자 하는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3번에 5번을 보면 초패왕은 어디로 갈 것인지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져 있겠죠. 그죠? 나의 이 몸은 자신의 무덤에서 잔나비 휘파람 부는 모습을 상상하고 있는데 초패왕의 고민은 계속 살고자 하는 바람이라면 이 몸의 상상은 죽음에 대한 자각이다. 사실 이 부분이 조금 저는 어려웠는데 초패왕의 고민이 계속 살고자 한다? 뭐 그것까지 끌어낸다? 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싶기는 했었지만 계속해서 저항해서 항복하지 않으려는 것은 계속해서 어쨌든 이겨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끄덕끄덕 하긴. <laughs> 자, 4번은 그냥만 비교해봐도 되죠. 옳은 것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주관식으로 풀어봐도 됩니다. 남산 아래서 장찬 밭은 어느 장부가 갈아주며 이웃집의 빚은 술은 누구를 대하여 걸었는가? 술은 있는데 마실 사람이 없다는 것이고, 그죠?
마실 사람이요.
니은, 누른의 흰달, 가랑비, 굵은 눈, 소조에 받은 불째 누가 한 잔 먹자고 할 것인가? 마시자고 할 사람이 없습니다.
없다.
그죠? 그러니까 4번에 2번, 이웃집에서 빚은 술 함께 마실 사람이 없어진 상황, 술을 함께 먹자고 찾아올 리가 없는 상황이라고 요거는 4번 외에는 찾을 수가 없네요. 그죠? 한번 보세요. 쭉 보시고 질문할 거 있으면 할까요? 내용 이해가 안 되거나 내용 해석이 안 되면 바로 질문하세요. 이 부분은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해석상의 문제가 중요하죠.